배나TV 유튜브 구독 신청으로 저희에게 힘이 되어 주십시오. 이춘근의 국제정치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네. 중국, 그러니까 주한 중국 대사가 김종인 더민주당 네, 야당 대표를 찾아가서 막말을 했습니다.
네, 네.
거의 뭐 사드 배치를 하면은 한중 관계 파탄 날 줄 알아라.
그렇죠. 그렇죠. 네, 네.
근데 주한 중국 대사가 중국 외교부의 국장급이라면서요.
그렇죠. 그렇죠.
이거 어떻게 봐야 되는 겁니까?
예. 그 사람들이 국제정치 관점이 이십일 세기에도 지금 변하지 않고 있구나. 특히 대한민국에 대해서 그런 느낌이 드는데, 우리 그 옛날에 저 테레비 연속극 중에 허준이라는 프로그램이 있었습니다. 어, 동의보감.
동의보감의 저자. 네.
그 허준이, 너 하도 내가 그 기억이 지금도 나요. 이, 그때 이제 선조죠, 선조. 얼굴이 이제 그 선조가 우울해. 그러니까 그 밑에 있는 신하가 이렇게 용안이 우울하십니까? 그랬더니 그때 선조가 하는 말이 지금 중국의 사신이 개성에 와 있다네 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네.
음. 저는 그때 국제정치학을 공부하는 사람으로서 충격을 받은 겁니다. 야, 한 나라의 왕이 옆에 있는 뭐 물론 종주국이었지만은 그 나라의 사신이 개성에 와 있다. 이제 서울까지 오는데 시간 얼마 안 걸린다. 그래갖고 얼굴이 우울한 이런 것이 우리나라였습니다. 제가 또 옛날에 그 저, 젊었을 때죠. 그 한스목에서의 국제정치학 책을 보는데 동양에는 국제관계가 없었다.
아, 주종관계만 있었다.
어, 국제관계 없었다고 그래갖고 이거 그것도 일종의 그 지적인 쇼크입니다.
이렇게 나오나요? 네.
동양에는 국제정치가 없었다.
음. 네.
왜? 동등한 독립국가의 관계가 아니었으니까. 그래서 우리나라가 지금 한국 사람 중에서 이제 중국을 친중하고 우리나라의 보통 인문학, 뭐 인문광자 보면 전부 중국 거 하는 겁니다. 뭐 사마천하고 뭐 중국 사람보다 사마천 우리나라 더 많이 하는지도 몰라요.
네. 네.
근데 이것이 우리 알게 모르게 중국한테 귀속되고 복속되고 이러는 건가 하는, 그러니까 그 대사가, 그리고 이건 정치적으로도 말이 안 되는 거가 그런 그 중요한 국가안보 사안이고 그 국제관계인데 그거를 더군다나 그 야당에, 야당에서 일부는 또 반대하지 않습니까?
네.
사드 배치하는 거를. 그런데 그래서 이건 정치적으로 한 것이거든요. 외교도 아니고. 이런 거는 참 그 중국 사람들이 한국에 대한 그 입장, 이거가 참 그 이십일 세기가 전혀 아니고, 어, 그것을 받아들인다는 거는 그럼 우리가 이제 근대 국가가 되지 못했다는 소리가 되는 겁니다.
중국의 맨 얼굴이 드러난 거다. 이렇게 봐도 되겠습니까?
그렇죠. 그보다 더 심한 얘기도 많았습니다. 우리나라 그 이제 뭐 연평해전에 연평해전이라든가 연평도 포격이라든가 이런 사건 났을 때 중국 사람들이 이제 자꾸 북한 편 들고 오히려 이것을 우리가 뭐 천안함 사건 같은 거를 이제 가서 설명해 주려고 그러면 중국 사람들이 설명 듣지 않겠다고 그랬답니다.
네.
중국 가 있는 우리 외교관 설명들. 그리고 한때는 그건 신문에 직접 나기도 했죠. 왜 자꾸 너네들은 미국 편을 드느냐? 미국만 없으면 손봐주겠다는 얘기까지 했습니다.
음. 어, 그거는 공개적으로 했죠.
어, 공개적으로 그 얘기를 했거든요.
네.
그런 것을 우리가 정확히 알고 그래서 우리의 국가안보 정책의 대상이 누군지에 대해서 정말 심각하게 생각해 봐야 됩니다. 우리의 안보와 자존을 위협하는 나라들이 우리 안보 정책의 대상이거든요.
네.
그럼
그 아까 이제 문화적 충격 말씀하셨는데 저도 저 해외 유학 시절에 충격을 받은 게 이제 서양에서 나온 사서죠.
예, 예, 그렇죠.
거기 보면은 고려가 독립국으로 표시가 돼 있지 않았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고려 후기에 이른바 충렬왕, 충선왕 뭐 이렇게 충자 들어간 충성 충자 들어간 임금이 나올 때는 이건 독립국이 아니다, 아니다라고 서양 사학자가 평가를 한 거고요.
그렇죠. 독립국이 아니죠. 예, 예. 그렇습니다.
또 병자호란 이후의 조선도 사실상의 독립국이 아니다.
엄밀한 아니죠, 아니죠.
엄밀한 의미에서. 예.
예,
그리고 당시 그 중국 사신들이 올 때 보면 오죽 한이 맺혔으면 중국 사신을 영접하던 자리에 있던 영은문을 헐어버리고 독립문을 건설했겠습니까?
그렇죠. 독립문. 그것도 또 쇼크, 쇼킹한 얘기 해드릴게요.
네.
독립문 저쪽 그 영천 서대문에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그 독립문이 누구로부터 독립하려고 만든 문이냐라고 물어봤더니 대학생들한테 그거를 대답하는 학생이 거의 없어요.
네. 음.
그리고 일본이냐고 대답하는 사람이 많습니다. 일본으로부터 독립하려고.
네.
일본이 한국을 점령하기 전에 지은 문입니다. 그 문이.
그렇습니다. 네.
근데 점령하기 전에 있는 나라로부터 그게 중국으로부터 독립이거든요.
네.
그리고 그 독립문을 만든 우리 간단한 역사를 보면은 그 이전까지는 우리가 중국의 속국이었기 때문에 그래서 영은문, 그 은혜를 영접하는 문이다 해가지고 지금은 이제 기둥 두 개만 있는데 그 위에 그 이 건물이 있었습니다.
영접한다. 네.
그런데 이제 그 자리에다가 독립문을 이제 중국이 그렇죠.
그래서 영은문을 헐고, 네.
중국이 일본한테 전쟁에 진 다음에 청일 전쟁에 진 다음에 직후에 그걸 이제 우리가 만들 수 있었죠.
네. 청일전쟁 지고 나서, 네. 예.
그거 아마 청일 전쟁에 지지 않은 상태에서 그거 만들었으면 청나라가 한국 벌하러 왔을 겁니다. 바로 그 역사가 지금 반복되는 것 같은 그런 기분이 드는 거죠.
말이 난 김에 말씀드리자면은 병자호란 때 청나라로 끌려간 조선 처자가 이십만 명입니다.
그렇죠. 뭐 어떤 책에는 육십만 명이라고 그 육십만 그러니까 처자가 이십만인지 모르겠는데 하여간 조선 사람이 다 해서 육십만 명 끌려갔다는 얘기도 있습니다.
네. 네. 그, 그때는 그야말로 노예로 끌고 갔던 것대요.
그렇죠. 노예 가서 뭐 중국이 그때 그 이 자기네들 인구가 적다고 어, 그 이제 지금 중국에 본 것은 아니니까 그래가지고 뭐 인구 가서 아예 그냥 중국 사람으로 만들고 뭐 그랬다고 그런 그런 읽은 적이 있습니다.
네. 네. 멀리 갈 것 없이 구한말에, 그러니까 청일전쟁 직전에 위안스카이가 조선에서 거의 뭐 총독처럼 행세하면서 그때 이십 대 후반이었습니다.
음, 그렇죠. 그렇죠.
음. 어떤 행패를 부렸는지는 너무도 유명한 얘기입니다만 요새는 그 얘기하는 분들이 또 없으세요.
예. 그 지금 이, 우리가 그 어렸을 때 무찌르자 공산당 몇백만이냐 <laughs> 그 노래 보면 중국 오랑캐라는 말도 있었거든요.
네. 네.
그 노래 가사에. 근데 어느 날 갑자기 그냥 중국은 괜찮은 나라가 되고, 저는 여기서 어느 나라가 좋다 나쁘다가 아닙니다. 옆에 있는 큰 나라는, 옆에 있는 큰 나라는 언제든지 우리의 자존심과 독립과 안전을 위협할 수 있다. 그래서 우리가 거기에 대비해야 됩니다.
네. 그게 국제사회의 국제정치의 원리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기본이죠. 예.
이웃에 크고 강한 나라가 있으면 그게 바로 우리들한테는 위협이 된다. 그 자체로.
그렇죠. 그렇죠.
네.
그것이 위협이 된다고 생각하고서 우리가 이제 대책을 세우는 것이죠. 그렇다고 뭐 그냥 누구를 미워하고 그러는 건 아닙니다. 그냥 국제사회가 원래 그렇게 생겼으니까 무정부 상태고, 그리고 힘이 모든 것을 얘기해주고, 그래서 우리가 거기에 대비를 해야 되고, 그리고 그런 모욕을 받았을 때는 그 모욕을 참고 넘어가면 안 된다고 봅니다.
네.
그 모욕이 쌓이게 되면은 이제 국격으로 무시당하게 되는 것이죠.
네. 아, 이렇게까지는 해도 괜찮은 거구나.
괜찮다라는, 예.
그럼 그 다음부터는 거기를 출발점으로 삼아서 더 나간다는 얘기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그렇죠.
요번에 뭐 대사를 초치해서 항의를 했다고 합니다.
네.
외교부에서요? 우리 외교부에서?
예. 뭐 당연히 해야 될 조치를 한 것이죠.
그 정도로는 좀 미흡하다고 보시는 겁니까?
예. 뭐 저는 뭐 지금 그거 했어도 그 기분 나쁨이 해결이 안 됐으니까 미흡한 것이죠. 예.
예를 들어 주한 중국 대사다. 그 정도 위치에 있는 사람이 자기의 개인 의견을 개인적으로 말했을 리는 만무하고 본국의, 본국의 훈령이 왔다고 봐야 하는데, 그렇다면 그렇게 거친 언사로 표현한 것 자체를 중국 정부의 속마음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까?
그렇지 않다고 봅니다. 예. 예, 중국 뭐 우리 학자들이 이제 중국 학자들을 만나고 그러는데 중국 학자들은 뭐 사전에 약속한 듯이 같은 얘기를 합니다. 오늘 제가 그 어떤 세미나 아침에 갔다가 예, 엊그제 중국 학자 여섯 명하고 같이 세미나를 한 그 뭐 동료 학자의 얘기를 전해 들은 겁니다.
네.
중국이 한국에다 사드를 갖다 배치하는 데 대해서 그 중국 학자 여섯 명이 똑같이 얘기를 하더래요. 근데 그 똑같이 얘기하는데 그거를 일, 이, 삼 하면은 일, 그것은 한중 관계를 망치는 일이다. 이. 그 망치는 것은 회복이 안 될 것이다. 삼. 사드 갖다 놓으면은 중국은 거기를 공격 표적으로 삼을 것이다. 그 얘기를 전원이 똑같이 하더랍니다.
사드는 방어형 무기 체계 아닙니까?
방어용 무기체계죠.
근데 왜 그렇게 민감한 거죠? 더구나 이 와중에 중국이 한국 한반도 전역을 탐지 대상으로 하는 고강도 레이더 부대를 운영 중이었다는 사실도 이번에 드러났습니다.
아, 그리고 뭐 오늘 신문에도 나오고 그 옛날 우리 다 알던 얘기지만은 옛날에 그 중국이 원래는 소련 편이다가 그리고 소련하고 사이가 나빠지면서 미국 편이 됐습니다.
네.
그래갖고 이제 그 소련하고 미, 중국이 이제 뭐 서로, 서로 미사일까지 쏘는 전투도 한 적이 있었어요. 그 우수리강이라는 진보도라는 그 섬 하나를 사이에 두고 서로 이제 미사일 쏘고 막 그랬거든요.
네.
그때 미국이 중국에다가 미사일도 가, 저 미사일이 아니라 그 레이더망을 갖다가 설치를 하고 소련을 이렇게 볼 수 있는 그런 거가 있다는 것이 오늘 신문에 뭐 다 공개가 되고 그랬습니다.
네.
그러니까 자기가 하는 거는 괜찮고 남이 방어 조치를 하는 것은 안 되고, 어, 이런 것은
그러니까 우리는 중국은 자기들은 대국이니까 주변에 있는 약소국들에게 약간 함부로 해도 괜찮은 것이고, 약소국들은 자기 방위를 위해서 움직이는 것이 중국의 이익에 그 거슬리니까 이건 안 되는 거고, 뭐 그런 겁니까?
<laughs> 이게 이거는 논리적으로는 뭐 말을 할 수가 논리적으로 말이 안 되는 겁니다.
네.
그러니까 미국 학자들은 중국이 그런 행태를 이해를 못해요. 그러니까 이제 미국 같은 데 가서 세미나하면 미국 교수들이 자기가 중국을 잘 모르겠대요. 그래서 왜 그러냐 그러면은 자기가 그 힘이 센 거를 밑에 있는 나라들이 다 아는데 가만히 있어도 되는데 왜 그거를 이렇게 힘을 과, 어, 굳이 과시하고 그래가지고 그 사람들을 오히려 미국 학자 그럽니다.
네. 굳이 드러내고 과시하려고 하는지.
중국 옆에 있는 나라들이 다 미국으로 달라붙게 하느냐 이거야.
네.
자기네 편으로 붙, 붙어있게 하지. 그래서 아, 이 사람들이 그 중국적 국제정치관에 대해서 당신네들이 정확히 몰라서 그런다고 제가 이제 얘기를 오히려 해줬죠.
아, 이른바 천하, 천하 사관에 대해서.
그렇죠. 그 중국 사람들 국제정치가 이제 아주 몇 개가 우리랑, 그러니까 우리가 아는 서구식 국제정치학 개념하고 다른 거가 있는데, 우리가 지금 대한민국은 서구식 국제질서에 의해서 독립국이고 주권을 가진 나라입니다.
네. 네.
그래서 우리가 서양 사람이라서 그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우리가 독립국으로서 존재할 때는 그 질서를 해야 된다는 의미에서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어, 이거 중요한 지적이십니다.
어.
네.
그렇죠, 그렇죠. 내가 그 동양 사람이지만은 지금 대한민국이 향유하는 안보, 주권, 이거는 그 국, 서양식 국제 질서예요.
네.
서양식. 그래서 야, 저 사람은 서양식 좋아하는구나가 아니라 그것이 지금 우리가 향유하고 있는 대한민국은 독립국이다, 자유국가다, 자존이 있는 나라다, 주권이 있는 나라다 하는 그 기반이 되는 겁니다. 근데 우리가 중국식 국제 질서를, 그것이 이제 뭐가 더 나쁘다가 아니에요. 그 사람들이 세계를 보는 관점입니다. 중국은 외국이라는 개념이 사실은 없어요.
없습니다.
어, 그 천하가 그냥 같은 거예요.
네. 네.
천하. 그리고 천, 이 천하를 지배하는 사람은 천자입니다. 하늘의 아들이죠. 그게 이제 중국 황제인데, 그래서 중국의 황제를 떠받치고 중국의 존경을 표하고 그런 나라들은 전부 다, 다 동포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사해 동포라고 그러죠. 중국 사람들 말로. 그러니까 중국에는 이 외국이라는 개념이 거기서 안 들어가는 겁니다. 중국의 질서를 인정하고 중국 문화를 받아들이고 중국의 법 체계를 존중하고 그 조공을 바치고 그러기로 한 나라들은 전부 그 중국 천자의 아들, 딸들이에요. 어.
중국의 중자를 가운데 중자라고 생각하는 분들이 계신데 사실은 음. 가운데 중자가 아니고 모두 중자, 전부 다다라는 뜻이고요.
<laughs> 전부 다. 예, 예,
아까 제가 이제 뭐 문화적 충격, 역사적으로 네, 이런저런 충격을 <laughs> 받았다고 말씀드렸지만 단적으로 말해서 태조 이성계가 개국을 한 뒤에 국호를 나라 이름을 조선으로 할까요?
예, 예. 나, 나라 이름도 중국이 지어졌죠.
화룡으로 할까요? 두 개 중에 하나 선택해 주십시오 올린 거고, 그리고 중국이 승인을 안 해줘가지고 어, 초기 이 년 동안은 그러니까 고려 왕조는 망했는데 고려 국왕 권지, 그러니까 고려 국왕 권한 대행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예, 예, 예.
<laughs> 본인 스스로가 쓴 명칭이.
그렇죠, 그렇죠.
네.
뭐 저희가 그것을 뭐 비하하는 것은 아니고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 당시에 제가 이제 가끔가다 그 얘기를 하는데, 만약 중국이 압도적인 세계 최강국이 된다.
네. 슈퍼파워가 된다.
그러면은 어, 슈퍼파워가 된다.
네.
그리고 그걸 견제해 줄 나라가 없어지는 시, 세월이 온다. 그러면 아마 우리한테 가장 합당한 외교 정책은 조선이 한 거일 수도 있습니다. 조선이 하던 식으로 중국에 사대를 하고 조공을 바치고 참 자존심은 없어졌지만은 그래도 그 이 생명을 유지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사대주의. 네. 조공 바치고. 네.
근데 그거 하게 되면은 아마 무지하게 힘들 겁니다. 옛날에는 중국이 이 지구의 모범입니다. 그러니까 지, 그러니까 최고 선진국이고 우리가 그것을 흠모하던 시대죠.
어, 최고 선진국이었죠. 네.
그래서 우리 조선의 우리 뭐 우리 오랜 선조들이 그렇게 하면서도 이 마음의 힘듦이 없었을 겁니다.
네. 그렇습니다.
어,
예를 들어 뭐 인구 대비 노예 비율이라든가 이런 것도 세계에서 가장 적은 쪽이었고, 물산 풍부했고, 한때는 뭐 전 세계 지디피의 반이 중국에서 나왔다고 할 정도로 명실상부 선진 문물이었죠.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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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문명. 네.
그, 그 당시에 뭐 천칠백 년대, 천육백 년대 우리나라가 중국을 흠모하고 중국을 존경하는 거는 국, 권력 정치적인 관점에서도 할 수가 없었고 문화적인 측면에서도 또 뭐 그냥 괴롭지 않게 어, 기꺼이 할 수가 있었던 거예요.
네. 뭐 기꺼이 좀 인정할 수밖에 없는. 네.
예, 그런데 이제 이 우리나라 지금, 지금 대한민국, 그리고 뭐 천팔백구십오 년 이후부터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때부터 우리가 느끼고 살아온 국제사회에서의 그 조선 또는 대한민국 이런 관점에서 봤을 때 우리가 다시 그런 중국적 국제질서하에 들어가기는 뭐 그때는 보통 힘들지 않을 겁니다.
네. 그 제가 드리는 말씀도 조선시대 때는 그게 이제 국제 질서였으니까 그렇다 치고, 네.
예. 그렇죠. 그게 그게 세계의 규범이고, 예.
그럼 이제 이십일 세기에 과연 그런 중세적 질서와 중세적 개념으로 돌아가는 것이 과연 가당한 일이냐.
어, 그건 뭐 안 되는.
이런 말, 이런 관점에서 이제 문제 제기를 했던 겁니다.
예, 예. 그거는 뭐 근데 놀라운 거는 우리나라 사회에 뭐 중국하고 잘 지내는 게 어떠냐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는 거예요.
네. 그거는 이제 동등한 관계에서 친하게 지낸다는 거를 의미하시는 것 같은데,
어. 그렇죠, 그렇죠. 예. 근데 지금 보면은 그렇지 않거든요.
네.
어, 그렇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중국이 뭐 미국보다 그 미국은 천사의 나라고 중국은 뭐 천사가 아니냐 그건 아니고 그러니까 생각하는 그게 다른 거예요. 생각하는 게 다르고 그리고 이제 지정학적인 차이가 있습니다. 미국은 멀어요. 미국도 이제 무서운 강대국이죠. 근데 멀다 보니까 어, 미국의 그 이 행동이 예를 들어 미국이 못된 행동을 한다 치더라도 그것이 우리한테 직접 와서 닿지는 않습니다.
영토적 야심도 별로 없고요.
아, 그렇죠. 그렇죠.
네.
영토적 야심도 없고 그리고 이제 미국이라는 나라는 또 그러니까 미국은 세계에서 유일하게 다른 나라입니다. 무슨 얘기냐면은 다른 우리나라는 이게 옛날부터 오래되어 온 나라인데 미국은 수많은 나라들이 모여서 한 나라로 새로 만든 나라예요.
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좀 다른데 그래서 그 이 좀 지금 이십일 세기의 그 유니버설한 그것을 미국이 가지고 있죠. 그 이 뭐 국제 정치 관점이라든가 그래서 우리한테 지리적으로 그리고 지금 현재 이십일 세기의 국제 정치 관념이라든가 문화라든가 이런 거로 봤을 때 미국이 우리한테 맞는 겁니다.
예.
스타일이. 예.
토크빌 같은 경우는 미국이 왜 훌륭한 나라냐? 귀족이 아니라 보통 사람들이 스스로 위원회도 만들고 커뮤니티도 만들고 정당도 만들어서 이른바 풀뿌리 민주주의를 실현한 보통 사람들이 세운 인류 사상 최초의 나라이기 때문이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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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맞아요. 미국이란 나라를 한마디로 말을 하라고 그러면은 왕이 없는 첫 번째 나라입니다.
네.
어, 지구상에서 <laughs> 왕이 없는 첫 번째 나라고. 어, 그러니까 그리고 왕이 이제 국민이 왕을 뽑는데 대통령을 뽑는데 어, 어, 그거는 세습할 수 없고 국민이 뽑아야 되고 뽑지만은 또 임기가 정해져 있고 그래서 그 지구에서 처음으로 왕이 없는 나라, 예, 그게 미국이죠.
네, 왕과 귀족이 없는 최초의 나라. 네. 네. 네, 인류 역사상.
<laughs>
네. 자, 그런 점에서 이번 중국 대사의 에, 부적절해 보이는 언행, 이거 한마디로 어떻게 좀 정리를 해야 되겠습니까?
예. 그 이제 그 언행을 이제 우리가 이제 반성을 해야 됩니다. 중국이 한국한테는 그런 언행을 막 해도 되게 우리가 중국한테 보인 것은 아닐까.
음. 네.
이거 뭐 북한이 잘했다는 것은 아니지만은 이제 국제사회에서 봤을 때 중국한테 북한은 대드는 나라로 보이고 한국은 굴종하는 나라처럼 보이면 좀 이상하죠, 그게.
네.
음.
사실 이런 상황에서는 대드는 나라한테 떡 하나 더 주는 게 국제사회의 작동 원리였습니다.
예, 우리가 지금 북한보다 국제적으로 우리가 돈으로 마흔네 배가 더 센 나라예요.
네.
예, 국제정치에서 power politics로 분석을 하면은 우리가 북한보다 한 삼십 배는 될 겁니다. 이래저래 힘이.
사실은 협상력이 삼십 배 정도 많아야 정상인데,
어, <laughs> 그죠. 어, 어. 그런데 그런 북한은 중국 가서 막 대들고 오히려 중국말도 안 듣고 우리는 훨씬 더 힘이 센데 중국한테 쩔쩔 매고 있고 음.
네.
이런 것은 뭐 우리가 한번 스스로 생각해 봐야죠.
네.
우리가 올바르게 행동했는지를.
알겠습니다. 먼저 우리 자신부터 돌아보는 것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씁쓸하지만 사실을 인정하는 데서 개선이 시작된다고 생각합니다. 말씀 감사합니다.
<laughs>